요한복음 십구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 하는 곳에 나가시니 그들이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을세 다른 두 사람도 그와 함께 좌우편에 못 박으니 예수는 가운데 있더라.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예수께서 못 박히신 곳이 성에서 가까운 고로 많은 유대인이 이 패를 읽는데 히브리와 로마와 헬라말로 기록되었더라. 아멘. 오늘 삼십 절까지 우리가 봐야 되는데, 예. 어, 다 이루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하신 마지막 말씀이죠. 어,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오는 많은 이 고통과 고난의 문제, 어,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습니까? 네, 이 고통과 고난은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것이죠. 어, 이 고통과 저주, 이 고난의 문제는 어디서 시작되어졌냐니까 내 잘못이 아니라 아담과 하와가 저지른 원죄로부터 시작되어졌다는 겁니다. 내가 잘못했으면 내가 회개하고 내가 돌이키면 되는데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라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어김으로 죄인이 되어버렸고, 어, 그 아담과 하와의 후손은 모두 다 죄인으로 태어나게 되어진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왜 우리에게 타, 찾아오는 이 고통과 고난, 저주의 문제는 왜 해결할 수 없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이 마귀의 자녀로 또 마귀의 종이 되어서 이 마귀가 주는 열두 가지 이 인생의 문제 여기에 갇혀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 열두 가지 사단이 준 이 저주, 여기서 우리가 빠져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에 보면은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진노의 자녀인데 본질상 그랬어요.
태생적으로 우리는 진노의 자녀입니다. 그 말은 우리 머리 위에 진노가 머무르고 있다는 것이죠. 이 고통과 고난, 이 저주의 문제가 언제 임할지 몰라요. 근데 이것이 무엇을 타고 오냐니까 세상 말로 사단이 정해놓은 이 운명을 따라 이 운명의 선을 타고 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 약속하셨죠. 하나님이 미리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사 저주와 재앙, 이 죄의 문제, 지옥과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해결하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이 오늘 본문에 갈보리산, 골고다라고도 나오죠. 이 갈보리산에서 완전히 이루어진 것이죠. 여기서 성취되어졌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십자가, 로마에서 행해, 어, 행하던 사형, 어, 사형의 방법이었죠. 어, 인간이 가장 고통스럽게 죽는 어, 그러한 사형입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죽으시고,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다 이루었다, 삼십 절 말씀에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죠. 다 이루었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임해 있는 이 흑암의 권세를 완전히 꺾으셨다는 말이고, 그리고 우리에게 임해 있는 이 죄, 죄로 인한 저주와 재앙의 문제를 해결하시다는 말이며, 그리고 우리가 장, 우리에게 우리가 장차 가게 되어질 지옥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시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다 이루었다라는 말은 이 세 가지 인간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셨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이 미리 약속하신 거예요. 그래서 다 이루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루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완전한 뜻을 다 이루었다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그리스도로 모든 것이 완성되어졌고 그리스도로 모든 것이 끝났다면 우리는 이 그리스도가 제일 순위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다른 것이 다른 것의 순위를 매길 수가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의 언약 말고는 다른 순위가 없어요. 어떤 것도 일 순위가 될 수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에게 임해 있는 이 저주와 재앙의 문제, 어, 그래서 우리에게 고통과 고난과 저주가 올 수밖에 없는 이 운명 속에서 빠져나오는 길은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없기 때문에 우리가 굳게 붙잡아야 될 언약은 그리스도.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 다 이루었다라는 언약을 붙잡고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었기 때문에 우리는 세 가지를 꼭 기억해야 됩니다. 첫째는 문제 왔을 때에 문제 보고 흔들리지 말고 문제 해결자 되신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으라는 거예요. 언약을 붙잡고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었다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여전히 문제가 있죠. 우리에게는 여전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여전히 해결되어지지 않은 것처럼 생각되어져요. 그런데 시공간을 초월하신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구원의 계획을 세우시고 성자 예수님은 그 구원의 계획을 십자가에서 완전히 성취하시고 성령님은 지금 살아서 이 사실을 믿는 자에게 저주와 재앙의 문제에서 완전히 해결, 어, 해방되어지는 이 구원을 우리에게 적용시키고 계시죠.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 다 끝난 겁니다. 우리의 과거, 아담이 지은 이 죄, 그리스도 안에서 다 끝났죠. 현재 그래서 우리가 지옥, 그래서 지금 우리는 마귀 자녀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고 미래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운명의 문제가 천국 갈 그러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신분이 바뀌어지게, 바뀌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다 끝난 거예요. 내게 여전히 문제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그 문제 보고 흔들리지 말고 다 이루었다는 이 언약을 붙잡고 기다리면 됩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 언약을 알고 기다렸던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같이 하나님 주신 중요한 응답들을 누렸죠. 요셉 열일곱 살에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그리고 감옥에 가고, 하지만 십칠 년 언약 붙잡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문제의 어려움은 여전히 있지만 우리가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해결되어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이 문제가 나와 상관이 없어야 돼요. 문제가 있지만 문제가 문제되지 않아야 됩니다. 인생은 천국 가는 그날까지 문제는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가 없는 게 응답이 아니라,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이 응답이 아니라, 어떤 문제가 오더라도 그게 내게 문제가 되지 않는 힘, 능력이 있어야 되죠. 답이 있어야 돼요. 그 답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는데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제일 순위로, 최고 순위로 딱 붙잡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다리라는 거예요. 근데 기다리는 이 시간이 고통과 고난이 계속되어진 시간이 아니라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는 순간 참된 평안이 임하게 되어지고, 문제는 있지만 그 문제는 나와 상관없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리스도 언약 붙잡는 순간 문제는 있지만 그 문제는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라 내가 지어야 될 짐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대신 지시는 것이죠. 그래서 약속 붙잡고 기다리라는 겁니다. 다 이루었다는 이 언약을 붙잡고 기다리는 거예요. 모세는 팔십 년이 걸렸어요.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다 하나같이 다 이 언약을 붙잡고 기다린 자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 말씀이 뭡니까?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에서 팔 절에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고 내려오셨는데 제자들이 하는 질문이 뭐냐니까, 그러면 이 나라는 언제 회복되어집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뭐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그렇다 치더라도 이, 이 나라, 이 땅, 이 유대 나라는 언, 언제 회복되어집니까? 제자들이 또 그 시대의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문제, 해결되어지지 않은 문제, 해결되어질 것 같이 보이지 않는 로마에 속국되어져 있는 이 주권을 빼앗긴, 나라의 주권이 빼앗긴 이 문제 언제 해결되어집니까? 라고 물었죠. 그때 예수님이 대답이 뭡니까? 너희 알 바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너희 알 바 아니요, 아버지께서 자기 때에, 아버지께서 그 자기 때에 그 일을 행하실 것이고 너희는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너희 알 바 아니라 자기 한, 아버지의 권한에 있으니까 너희 알 바 아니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되리라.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다 이루신 그리스도의 언약 붙잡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기다리는 시간입니다. 근데 기다림이 누림의 시간이에요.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다 이루었다. 정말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와 사단과 지옥의 문제를 다 해결하셨다. 과거, 현재, 미래 그리스도 안에서 다 끝났다. 나의 미래 보장되어져 있는 것이고, 나의 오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나를 인도하시는 것이고, 나의 과거 그리스도 그 안에서 완전 해방받았다는 사실. 이 사실을 누리고 기다리면, 우리는 문제 해결을 기다리지만 언약 붙잡는 순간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꼭 기억해야 될 첫 번째는 뭐냐? 다 이루었다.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기다리라. 두 번째는 다 이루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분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죠. 그래서 오직을 기다리는데 어떻게 기다려야 되냐? 오직을 발견하고 믿어야 되는 것이죠. 인간의, 인간이 해결할 수 없는 이 근본 문제 해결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죠. 다 이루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분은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석가모니도 그렇게 열심히 고행을 하고 그러면서 일어날 때는 모르겠다 그랬어요. 인생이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다. 답을 알지 못했죠. 근데 그리스도는요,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어요. 무엇을 이루었다는 말입니까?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다 이룬 것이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이 사단의 문제, 이 사단의 문제를 해결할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박살내겠다 약속하셨어요. 그 약속대로 그리스도께서 오셨고 십자가 죽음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사단의 모든 권세를 해결하셨죠. 출애굽기 삼 장 십팔 절, 희생제사의 언약, 피가 아니고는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다 그랬어요. 피는 곧 생명을 의미하죠. 죽음의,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그래서 죄의 대가로 다 죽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으면 구원의 기회가 없기 때문에 우리를 대신해서 죄 없이 동정녀 마리아의 몸을 빌려서 예수님 여자의 후손으로 원죄 없이 오셔서 인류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 피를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성취하셨죠. 그리고 하나님을 떠난 인생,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을 가진 자가 와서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길을 열겠다 약속하셨는데 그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의 성령을 보내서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하게 하셨죠. 다 이루신 겁니다. 하나님 약속하신 이 언약을 그대로 이루신 거예요. 그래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의 일을 십자가에서 완전히 성취하신 것이죠. 이 그리스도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육 절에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여러 번 필요 없습니다. 단번에 끝내셨어요. 십자가 사건, 이 사건을 통해서 단번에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것이죠. 인류 역사에 단 한 번 있었던 이 사건, 이 사건이 인류가 인류의 역사 속에 계속 어, 당해왔던 고통과 고난, 저주의 문제를 이 단 한 번의 사건을 통해서 완전히 해결하신 것입니다. 단 한 분, 그분의 단 한 번의 죽음으로. 그래서 다른 길이 없어요. 이 오직을 발견하고 믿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이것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절대예요. 그래서 절대를 발견하고 믿어야 되는 것이죠. 어, 절대를 발견하고 도전해야 되는 겁니다. 이제 이 언약이 사실이라면, 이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정말 믿는다면 절대를 붙잡고 이제 도전하는 것이죠. 그게 초대교회의 역사였습니다. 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 죽고 난 다음에 언약 붙잡고 죽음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었지만 마가 다락방에 모였던 것이죠. 죽음과 이 세상과 단절되어지는 그러한 두려움을 무릅쓰고 이들이 마가 다락방에 모인 겁니다. 왜? 다른 길이 없기 때문에. 유일한 오직 그리고 절대의 언약을 붙잡고 이들이 시대를 향해서 도전한 겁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 스데반의 환난으로 인해 가지고 도망갔는데 거기에서 안디옥에서 이 그리스도 절대 언약을 붙잡고 도전한 것이죠. 유대인에게만 복음을 전했는데 그 가운데 몇몇 소수가 헬라인에게도 복음을 전하면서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게 되어졌죠. 우리는 언약 붙잡고요, 도전해야 됩니다. 내게 문제가 여전히 남아있죠. 내게 여전히 고통과 고난의 어려움들이 남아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끝났다라는 이 언약을 딱 붙잡고 이제는 믿음으로 기다리면서 또 나, 거기서 그치지 않고 도전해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옥에 갇혔죠. 이때 이들이 성전 어, 어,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했습니다. 도전했을 때에 옥문이 열리고 베드로가 그 옥에서 나오게 되어진 역사가 일어났죠. 이들이 뭐에 도전했냐? 로마 복음화에 도전한 거예요. 어떻게 유대인 이 식민지 어, 식민지에 식민지가 되어버린 이때에 이들이 어떻게 로마를 상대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로마, 결국 세상의 나라는 다 무너질 거라는 거예요. 영원한 것은 하나님의 나라인데 이 하나님의 나라의 언약을 붙잡고 이들이 뭐에 도전했냐? 십칠 장 일 절, 십팔 장 사 절, 십구 장 팔 절 회당으로, 다시 말하면 후대에게 이 복음을 전한 것이죠. 그 결과 이백오십 년 만에 로마는 복음화가 되어졌습니다.
우리의 고통의 문제, 고난의 문제 여전히 있죠. 어, 지금도 질병의 고통 가운데 또 이 새벽에 어려움을 당하는 또 우리 성도님들도 계십니다. 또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또 환경과 가정의 또 자녀의 문제, 남편의 문제로 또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이 계시겠죠. 그리스도 다 이루셨습니다. 이 오직의 약속을 붙잡고 기다리세요. 기도하고 기다리세요. 그리고 기다리고 거기서 끝나지 말고 이제는 절대의 언약을 붙잡고 도전하는 겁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는 문제에 속지 말고 정말 오직의 언약, 절대의 언약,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결단해야 됩니다. 결단하는 그 순간에 흑암은 무너지게 되어 있죠. 다니엘서 십 장 이십 절에 네가 스스로 겸비하기로 한 그 첫날부터 하나님의 응답은 시작되어졌습니다. 다니엘, 사도행전, 어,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뜻을 정한 그때 하나님은 이미 일하기 시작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로 이루어질 절대 언약, 세계 복음화, 이것을 향해서 우리가 도전하고 결단, 결단하고 도전하게 될 때에 흑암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의 결단은, 오늘 우리가 결단하게 될 때에 이것은요, 미래를 좌우하게 되어지고요. 그리고 우리가 결단하고 기도하는 이것이 후대에게 그대로 쌓여지게 되죠. 영향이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 다 이루셨습니다. 시 공간을 초월하시는 하나님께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어요. 다 이룰 것이다가 아니라 다 이루었다. 우리는 시간과 공간 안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미래라는 것이 있죠. 근데 그리스, 이 하나님께는요, 시 공간을 초월하시기 때문에 오늘 다 이루어진 겁니다. 내게 문제가 있다, 여전히 고통과 고난이 있다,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셨습니다. 오늘 내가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이 갈보리산에서 죽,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다 이루신 이 사실을 내가 오늘 믿게 될 때에 오늘 내게 있는 문제도 해결되어지는 겁니다. 다 끝나는 거예요. 다 이루어진 겁니다. 그리고 오늘 내가 그 언약을 붙잡고 도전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다 성취되어지는 겁니다.
오늘 이 시간 정말 여러분 어떤 문제가 있든지 간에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다 끝났, 다 이루셨음을 믿고 언약 붙잡고 기다리고 그 언약 붙잡고 또 도전해야 될 때는 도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그 응답을 보고 누리는 증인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